자, <clears throat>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여러분들이 옵션에서 들어가셔서 하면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선수,
Player,
도로, 길,
road,
바위,
rock,
과학자,
scientist,
쪽, 옆,
side,
정상,
top,
교실,
classroom,
커피,
coffee,
음악회, 콘서트,
concert,
펜,
fan,
감정,
feeling,
손가락,
finger,
할아버지,
grandfather,
자, 여기서 이제 멈춰
할머니,
grandmother.
볼게요.
역사.
계속 가네요. 자, 여기서 에드워드 잉글리시에서 이게 제가 지금 활용하고 있는 게 뭐냐면 Quizlet입니다. Quizlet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클릭하시면 찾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 이게 아이디 있죠, 여기. 이걸 클릭해 보면 내 학습했던 되죠, 이쪽에. 나중에 이게 보면 Quizlet 됐죠. 그 다음에 T728403에서 이걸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보면 폴더가 있죠. 폴더에서 여러분들이 팝송 같은 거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Try Everything, 이게 요즘에 핫한 Shallow 이거 한번 볼까요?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낱말 카드가 있죠. 낱말 카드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죠.
뭐라도 말해봐 그대여.
그죠? 이렇게 시작하게 하면 그대로 나옵니다.
뭐라도 말해봐 그대여.
Tell me something, girl.
이 현대적인 세상에서 행복해?
Tell me something girl 이렇게 되죠.
Are you happy in this modern world?
아니면 뭔가 더 필요해?
Or do you need more?
찾아 헤매는 어떤 다른 게 있는 거야?
Is there something else you're searching for?
자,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영작을 하더라도 이렇게 팝송을 외우고 팝송에서 이렇게 아까 여러분 제가 봤다시피 여기에서 이걸 외운 상태에서 연습을 해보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찾아 헤매는 어떤 다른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에드워드 잉글리시 들어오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팝송이라든지 아니면 단어 같은 것들 지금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보면 제 폴더 되어 있죠. 보다 보면 저희가 주로 수능습관 write라든지 VOCA라는 다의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수능 단어 두어도 있죠. 이런 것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 놨어요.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고 낱말 카드에 들어가죠. 낱말 카드에 들어가서 이렇게 되면 시작하게 하면 그대로 나옵니다.
각각의, 각각의.
Respective.
의지, 유서.
Will.
확약하다, 보증하다.
여러분 이걸 반대로 해서 뭐냐면 옵션에 들어가셔서 이게 답변을 뭐 한다 한국어로 하면 이 되면 반대로 나옵니다.
Assure.
반대로 시작하겠어요.
Assure.
Assure 뜻을 이제 생각해 보죠.
확약하다, 보증하다.
그죠?
Outlook.
시각, 전망.
Maintain.
유지하다, 주장하다.
제가 학생들 갖다 시켜보면 이 학생들이 좀 되게 좀 잘 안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세요. 여기에서 단어 같은 걸 봤을 때 단어를 봤으면 여러분들이 단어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게 항상 생각해보고 써보는 습관이 써보면서 그러니까 이 writing이라고 하면 되죠. write를 해보고 또 그다음 발음도 해보고 듣기가 또 마찬가지예요. 듣기 안 되는 학생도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다 된다고 가정하고 수업을 하지만 듣기 같은 것도 이렇게 식으로 해서 이걸 그 지문을 입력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일단 듣기도 무조건 이제 요즘 학생들 대부분 좀 들어봤긴 들어봤는데 몇몇 학생들 제외하고 대부분 다 들어봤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이걸 갖다가 표현들을 갖다 알아야 돼요. 이 표현들을 갖다가 팝송식으로 해서 하나의, 그러니까 단어가 두 개, 두 개 이상 결합인 구로서 이렇게 인지하든 아니면 세 개 이상으로 됐든 아니면 절이 됐든 간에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돼야 뭐가 된다? 좀 공부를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가버리면 이 공부 자체가 여러분들이 약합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조금 복잡하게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정확하게 알고 발음을 들어보고 연습해보고 그렇게 하면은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유지하면 됩니다. 그리고 본문 같은 것도 이렇게 제가 만들어 주기도 하는데 이제 학생들의 역량에 따라 좀 다르거든요. 근데 보다 보면 이게 저희가 이렇게 잠깐 보시면 저 보다 보면 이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 방법, 이걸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 보다 보면 능률 이 본문 되어 있죠. 능률 이 본문입니다. 이게 시험이 아마 5가하고 7가하고 8가에서 많이 나와요. 이게 백영고에서 나왔던 건데 이걸 갖다가 보면 단어를 클릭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걸 갖다가 또 역시 학습 카드예요. 여러분들이 학습 카드에서 이렇게 했다가 낱말 카드 했죠.
Recently, I spent some time with a former student of mine, Stephen.
그러면 되죠.
해석. 최근 나는 나의 옛 제자인 스티펀과 시간을 보냈다.
조정할 때 일반적으로 옵션에 했을 때 이게 오디오를 꺼버릴 수 있거든요. 오디오를 꺼볼 수 있고 켤 수도 있는데 이게 아마 오디오 고급 설정에서 한국어 끄기를 꺼버리면 됐죠? 그러면 한국어는 발음을 안 해요. 그러면 봅니다. 시작하게 해보면, 자, 들어갈게요. 다음에 되죠? 왜?
He worked for a large bank and had been devoting himself to an important project. He worked for a large bank and had been devoting himself to an important project.
보세요. 계속 안 읽어주죠.
He'd been working hard on a big presentation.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좋은 기제가 있어요. 확실하게 좋은 기제가 있어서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이 기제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이제 핵심이거든요. 아무리 좋은 기제라도 활용하지 못하면 그게 의미가 없듯이 여러분들이 이제 에드워드 영선생님과 함께 영어 공부를 할 때 내신 대비를 하든 아니면 다른 걸 하더라도 이렇게 좀 효과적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작을 할 때 뭐 있었다 이렇게 되죠. 그는 열심히 노력해 오고 있었다. 일단 주어 찾고 동사 찾으면 영어에서는 어순 자체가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이것만 알면 반은 끝난다고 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뭐 he 뭐 하고 있었다 하면서 잘 안 되는 부분은 뭐 하면 됩니까? 잘 안 되는 부분을 이렇게 넘겨보면 돼요. 넘겨보면.
He'd been working hard on a big presentation.
그렇죠? 그럼 여기 상태에서 보면 그는 뭐 하고 있었다? 그죠? He had been working이죠. 즉 과거 완료 진행이에요. 어떻게? 열심히 on big presentation이죠. presentation의 큰 big presentation 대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다. 이게 또 헷갈리잖아요. 그럼 뭐 하면 된다? 그러면 이걸 또 넘어가 보면 돼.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아, 이게 내가 뭐가 문제인지 이렇게도 점검을 하면 됩니다. 이제 똑같은 상황인데 어떤 학생들은 점수가 이렇게 똑같은 상황을 가지고서 점검을 제대로 하고 여기서 사용되는 문법이 무엇이고 또 이걸 기초로 해서 어떻게 how 어떻게 점수를 갖다 획득할 것이냐, 이런 고민들이 고민하는 과정에서 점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된 상태로 간다면 그 자릿수에 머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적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내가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있겠지만 이 과정을 좀 즐기세요. 즐기면서 시험에 나오는 출제되는 그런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 알고 나면 그 다음 좀 공부를 재밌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nice day.